계속 이제 태블릿으로 문제를 풀다가 인내심의 한계가 와가지고 좀 컴퓨터를 끄고 종이랑 펜을 꺼냈습니다. 무슨 얘기를 하고 싶어가지고 종이랑 펜을 꺼냈냐면은 어, 예전에 수업 시간에도 한번 얘기를 했지만 이게 아무래도 좀 어, 다시 설명이 필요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뭐 똑같은 방식으로 설명할 거긴 한데 그래도 한번 다시 보세요. 복습한다는 생각으로. 음, 무슨 얘기를 할 거냐면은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거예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건데 이게 보이나? 연필이라? 이게 초점도 잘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어. 뭐 다 아시겠지? 자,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건데 삼각형 넓이 우리가 초딩 때 어떻게 구했냐면은 제목도 써야 될 것 같다. 삼각형의 넓이 뭐야? 삼각 아 진짜 다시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얘기를 할 건데 우리 초딩 때 뭐라고 했었냐면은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은 아, 네. 밑변의 길이 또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입니다. 이렇게 배웠단 말이야. 그래서 이걸 약간 문자식으로 바꿔보면은 여기 뭐 뭐야 여기 A 그다음에 여기 길이 높이를 H 라고 했을 때 삼각형의 넓이는 뭐야? 이분의 일 A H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 이게 초딩. 여기 밑에 건 중딩이라고 쓸까? 중딩. 그럼 우리 고딩은 어떻게 풀 거냐? 고딩 및 성인은 다른 공식이 또 하나 추가됩니다. 무슨 공식이냐면 삼각함수를 배웠기 때문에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가 추가가 돼요. 자, 다시 도형으로 설명을 해보면 삼각형이 이렇게 있고 여기 밑에 A로 잡기로 했으니까 여기 A, 여기 B라고 쓸게요. 여기 세타라고 하면은 이 삼각형의 넓이가 두 변의 길이랑 끼인각 이용해서 구할 수 있다는 소리야. 그지? 자, 이거 왜 이렇게 되는지는 이제 저번에 수업 시간에 한번 설명을 했었는데 뭐 중딩 공식에서 넘어올 수 있죠. 어쨌든 지금 중요한 거는 무슨 얘기를 하고 싶으냐면 문제 중에 저런 게 있었어. 어떤 문제였냐면 세 변의 길이가 이제 사, 뭐 어딜 칠이라고 해? 칠, 구, 뭐 이런 식으로 세 변의 길이가 있을 때 이럴 때 삼각형의 넓이를 어떻게 구하냐는 거야. 다시 삼각형이 있는데 삼각형 세 변의 길이를 줘요. 세 변의 길이 사, 칠, 구야 이렇게 줘. 이렇게 줬을 때 삼각형의 넓이를 어떻게 구하냐는 거야. 왜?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공식에는 이런 건 없거든.
자, 세 변의 길이를 알 때에는 우리가 여기를 만약에 세타라고 한번 해봐요. 그러면 세타를 직접 구할 수는 없어도 코사인 세타는 구할 수가 있어. 다시 코사인 세타는 구할 수가 있어. 왜? 세 변의 길이를 알면 코사인 세타 구할 수 있는 공식이 있거든. 어떻게? 어떻게? 코사인 제이 법칙 이용해서 세 변의 길이 알면 코사인 세타 구할 수 있어요. 그러면 코사인 세타를 알아. 그럼 코사인 세타를 알면 사인 세타 구하는 거 쉽잖아. 어떻게? 어떻게? 사인 세타 제곱 더하기 코사인 세타 제곱은 일. 공식 이용해서 코사인 세타에다 집어넣으면 사인 세타 딱 나오니까. 그러면 이제 이 공식 쓸 수 있는 거죠. 사인 세타 아니까. 사인 세타 알아서 삼각형 넓이 구할 수 있습니다. 자, 해봐야, 해봐야 되나? 코사인 세타 공식, 제 코사인 제이 법칙 공식 뭐야? 공식 써볼까? 음, 뭐, 뭐 어떻게 돼? 나 분수 공식 아니었어. 이거부터 하자. 사십구, 칠의 제곱은 사십구, 그 다음에 사의 제곱, 십육, 구의 제곱, 구, 구, 팔십일, 빼기. 어, 뭐야? 이거 두 개 곱한 거에다 두 배 해야 되죠? 아, 뭐야. 다시 써봐. 어떻게 되는 거야? C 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코사인 C 이거잖아. 어디까지 했어? 사십구, 십육, 팔십일까지 했고 요거 두 개 두 배 할 차례구나. 구, 사, 삼십육에다가 두 배 하면은 칠십이. 그죠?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 그럼 코사인 세타 구할 수 있는 거잖아. 좀 구하기가 싫어. 음, 어떻게, 뭐부터 해야 돼? 팔십일하고 십육하고 더해. 그럼 뭐야? 구십칠. 아이고, 해야 될까? 구십칠 빼기 사십구. 잠깐만. 계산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계산기 갖고 올걸. 팔, 팔, 사십팔. 그러면 코사인 세타는 칠십이분의 사십팔. 뭐로 나눠야 돼 또? 육, 팔, 사십팔. 팔로 나눠야 되네. 코사인 세타는 구분의 육. 뭐야, 또 나눠져. 삼분의 이. 코사인 세타는 삼, 삼분의 이. 아, 됐다, 됐다. 자, 코사인 세타는 삼분의 이예요. 자, 그럼 사인, 사인 세타 구해야 되지, 사인 세타. 사인 세타 어떻게 구해? 코사인에다가 삼분의 이를 집어넣어. 그러면 사인 제곱 세타는 삼분의 이 집어넣으면은 일 빼기 구분의 사, 구분의 오. 그러면 사인 세타는 플러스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오. 근데 플러스만 됩니다. 왜냐면 세타가 영 도부터 백팔십 도 사이란 말이야. 그러면 사인은 항상 양수야.
설명 생략. 어쨌든 사인 세타는 삼분의 루트 오. 됐죠? 자, 그럼 넓이 구하는 공식에다 넣어 이제. 넓이 구하는 공식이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라 그랬잖아요. 넣어. 이분의 일. 여기 뭐야? 세타 있잖아. 사하고 구하고 곱하면 뭐야? 구, 사, 삼십육. 사인, 여기 뭐야? 사인 아까 구했잖아. 오, 지우개 있어. 사인 세타는 삼분의 루트 오. 계산하면 육분의 가 아니라 육 루트 오. 삼각형 넓이 구했죠? 자, 정리하겠습니다. 자, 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 세 개 알고 있어요, 우리. 아, 이거 뭐 똑같은 거긴 한데. 어쨌든 어, 삼각함수 이용해서 구하는 삼각형 넓이도 공식도 알아요. 근데 문제 중에 세변의 길이 구하는 문제가 있, 세변의 길이 갖다가 삼각형 넓이 구하는 문제가 있어. 그럼 어떻게 한다? 세변의 길이를 알 때에는 코사인 제이법칙 사용해서 코사인 구할 수 있다. 코사인 구하면 사인 구하는 거 껌이다. 사인 알면 아, 뭐 그냥 넓이 공식에다 넣으면 된다. 됐죠? 끝.